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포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에 보면 버려진 돌에서 구원의 반석으로, 그런 제목입니다. 여기서 돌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버려진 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외쳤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버림받은 자였습니다. 버려진 돌이었습니다. 그러나 버려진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그래서 구원의 반석으로 예수님을 그렇게 삼으신 하나님의 노을 위대하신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이 비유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 비유는 포도원 농부 비유입니다. 이 포도원 농부 비유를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의 불신앙과 종교 지도자들의 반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1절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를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자, 이 포도원 주인이 나옵니다. 산 울타리도 두르고 포도원을 만든 그 즙 짜는 틀도 만들고 망대도 지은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비유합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이란 나라, 크게는 이스라엘이란 나라, 작게는 오늘 우리들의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도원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나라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교회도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맡기셨냐면 농부들에게 맡겼다. 그래서 농부들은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에게 교회를 맡기고 나라를 맡겼습니다. 이 비유에서 나오는 아들은 예수님, 메시아 예수님이시고 종은 선지자들을 지칭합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선지자를 보냅니다. 영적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종을 보냈습니다. 3절 그들이, 농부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종을 잡아, 선지자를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빈손으로 보냅니다. 4절 다시 다른 종을, 다시 하나님은 다른 선지자를 보내니 그 선지자의 머리에 상처를 냈습니다. 머리는 중요한 부분인데 머리 상처 냈다는 건 치명적인 상처를 내서 능욕하거늘 모욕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종을 모욕을 줍니다. 5절 또 다른 종들을 보내니, 또 다른 선지자들을 보냅니다. 그들이 그를 죽이고, 이제는 선지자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많은 선지자들도 더러는 때리고 또 더러는 죽인지라. 서슴없이 악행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그리고 해를 주기도 합니다. 6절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이라. 최후로 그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내 아들은 존중하리라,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존중하리라 했는데 7절 그 농부들이 영적 지도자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상속자이신 예수님을 죽이자고 그렇게 한 겁니다. 영적 지도자들, 장로들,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대제사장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놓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게 했습니다. 군중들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도록 했습니다. 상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게 한 종교 지도자들. 8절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영문 밖으로 예수님은 골고다 동산에서 예수님은 영문 밖에 있는 골고다 동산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말씀입니다. 9절 포도원 주인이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장로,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그리고 대제사장들, 농부들을 진멸하고 심판하고 죽인다는 거예요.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10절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건축자들이 돌을 버렸어요. 건축하다가 버려진 돌인데 거절당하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이 돌은 버려졌다는 말은 거절당한 예수님이 버려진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셨어요. 버림받은 건축자가 버린 돌이었지만 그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기초가 되게 하는, 예수님은 시편 118편 22절과 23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이게 시편 118편 22절과 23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10절과 11절은 시편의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머릿돌이 되었다. 예수님은 결국 구원의 기초가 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구원의 중심이 되셨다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반석이신 예수님을 삶의 기초로 세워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시편 118편 22절 23절 말씀이 응하였음을, 성취되었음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12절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자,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들을 향해서 하는 말인 것을 깨달았어요. 깨달았으면 회개해야죠. 무릎 꿇어야죠. 그렇게 알고요. 잡고자 하되, 예수님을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자, 맡겨주신 포도원을 신실하게 일구는 농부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포도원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포도원은 오늘의 교회고요, 이 나라고요, 작게는 가정이에요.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포도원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실하게 일구는, 신실하게 잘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드려야 옳아요. 가정이라는 포도원, 교회라는 포도원, 이 나라라고 하는 포도원을 잘 일구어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개척한 목사님이 만일 개척한 목회자가 내가 개척했다고 생각하고 내가 개척했다고 주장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정권을 휘두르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뜻을 이루지 않는다면 그것은 2000년 전의 종교 지도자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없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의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장로님들이 교회의 초대 때부터 교회를 섬겼다고 하면서 주인 행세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사람이 주인이 된 교회를 이루어 간다면 포도원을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포도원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져 가야 하는 거예요. 가정이든 교회든 국가든, 크게는 국가라고 하는 이 공동체도 포도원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대한민국 하나님이 허락하신 포도원이라는 공동체예요. 지도자가, 대통령이 마음대로 이게 좌지우지할 수 없는 거예요. 나라를. 어떤 한 당이 마음대로 이끌어갈 수 없어요. 국회를 <laughs> 완전히 사로잡고 국회를 마음대로 이끌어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포도원을 하나님 뜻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 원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상대를 죽이고 상대를 처단하고 나 살겠다고 그렇게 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닙니다. 오늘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면서 맡겨진 이 포도원, 가정이라는 포도원, 교회라는 포도원, 나의 삶의 자리의 그 포도원을 잘 일구어가는, 신실하게 잘 만들어가는 그러한 신실한 농부로서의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좋은 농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신실한 농부로서 우리의 남은 소임을 잘 감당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